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건문 문제 5번 주사위 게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순대꼬치를 먹을 용돈이 부족한 재호는 엄마랑 주사위 게임을 통해 추가 용돈을 받기로 했습니다. 주사위 3개를 던져서 같은 주사위가 3개가 같다면 같은 눈 곱하기 1,000원을 받고, 주사위 2개가 같다면 같은 눈 곱하기 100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주사위가 모두 다르다면 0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때 첫 번째 주사위, 두 번째 주사위, 세 번째 주사위를 차례대로 A, B, C로 설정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눈을 정하기 위해서 sum 하나 설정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printf 3개의 주사위 값을 입력하시오. Scanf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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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입력받고요. B 입력받고요. C 입력받습니다. 이러면 첫 번째 주사위, 두 번째 주사위, 세 번째 주사위 값을 입력받게 되죠. 그리고 여기 문제 순서대로 첫 번째는 세 개의 주사위가 같을 때, 두 번째는 두 개의 주사위가 같을 때, 마지막에는 모두 다를 때 순서대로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If A는 B와 같거나 같고 그리고 B는 C랑 같을 때, 그러면 A랑 C는 자동으로 같게 되겠죠. 모두 같을 때는 printf %d 1 축하합니다. 콤마 여기서 세 개가 모두 같다면 같은 눈 곱하기 1000이라 했기 때문에 A 곱하기 1000이 됩니다. 이때 A랑 B랑 C는 모두 같기 때문에 어떤 걸로 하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 두 개의 주사위가 같을 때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lse if A는 B랑 같거나 또는 B가 C랑 같거나 또는 C는 A랑 같거나 세 개의 경우를 설정해 주고요. 들어왔을 때 if A가 B랑 같거나 A가 C랑 같을 때 sum을 미리 정해뒀던 sum을 같은 눈을 A로 정해줍니다. A는 B랑 같고 A는 C랑 같으니까 이 경우에는 A로 써도 상관이 없겠죠. 그 다음에 이게 아니라 else B랑 C와 같은 경우를 else로 뒀습니다. 이때는 sum을 C로 합니다. sum을 B로 설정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나와서 printf %d 1 축하합니다. 네, 여기서 두 개의 경우에는 100원을 더 받기로 했기 때문에 sum 곱하기 100을 해줍니다. 나와서 모두 없을 경우를, 모두 같지 않을 경우를 한번 하겠습니다. Else printf 추가 용돈이 없네요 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하게 된다면 실행을 시켰을 때 첫 번째 6, 두 번째 6, 세 번째 주사위 3으로 설정한다면 600원이 나오게 되고요. 두 번째 경우 모두 같은 경우 3, 3, 3을 하게 되면 3,000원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만약 모두 다른 경우로 하게 된다면 1, 2, 3 그럼 추가 용돈이 없네요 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